네, 반갑습니다. 고영 주주님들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고영 차트 보셨나요? 우리 주주분들 기분 좋게 십이월 일일 시작부터 이만 칠천팔백오십 원까지 급등해 십칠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고, 윗꼬리 길게 남기면서 이만 육천이백 원에 장마감했습니다. 자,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 거래량 폭발. 자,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나요? 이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시그널입니다. 역대급 거래량을 동반한 급등, 이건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차트가 아니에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아, 이미 많이 올랐네, 늦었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 고영한테 지금 두 개의 성장 엔진이 동시에 점화됐거든요. 첫 번째, 에이아이 서버 검사 장비 실적 폭발. 두 번째, 뇌수술 의료 로봇 미국 판매 본격화. 이 본업과 신사업이 동시에 터지는 기업, 이런 회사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왜 고영이 전고점 삼만 원을 넘어서 오만 원 이상까지 갈 수밖에 없는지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전망부터 재료, 일정 전부 다 체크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대응 전략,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고영 주주님들이라면 정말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바랍니다. 정말 내 계좌가 빨간불이 되냐 파란불이 되냐 이렇게 나뉠 수 있는 심도 있는 내용이니 오늘 이 영상 하나로 고영 대응 전략 완벽하게 정리해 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앞으로 우리 고영이 더 크게 비상할 수 있도록 응원의 마음을 담아 고영 화이팅! 이렇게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먼저 실적부터 볼까요? 이번 삼 분기 실적이 어떻게 나왔죠? 매출이 육백삼억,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넘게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이 사십칠억, 전년 대비 오백칠십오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여러분, 영업이익이 약 여섯 배 가까이 뛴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미주 매출이 이백이십사억으로 전체 매출의 삼십칠 퍼센트, 분기사상 최대 수치입니다. 서버향 매출은 백육십팔억으로 전체 매출의 이십팔 퍼센트, 전년 대비 육십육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할까요? 에이아이 서버 수요가 폭발하면서 고영 검사 장비 주문이 쏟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고영이 뭐하는 회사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반도체, 전자, 자동차 부품의 쓰리디 정밀 검사 장비를 만드는 회사죠. 이 글로벌 전 세계 일 위권입니다. 피씨비 기판 위에 솔더 패턴을 쓰리디로 분석해서 불량품을 걸러내는 장비, 즉 제조 공정의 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 삼성전자, 엘지, 유럽, 미국 이엠에스 기업 전부 고객사를 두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가 폭발하면서 패키징 정밀도 요구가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영 검사 장비 주문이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한마디로 대체 불가능한 필수템이라는 거죠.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얘기 들어갑니다. 고영이 왜 의료용 로봇 관련주 대장이라고 불리는지 아시나요? 바로 지니언트 클레이얼 뇌수술 의료 로봇입니다. 자, 그럼 이 로봇이 뭐가 대단하냐? 세계 최초 침대 부착형 뇌수술 로봇인데, 기존 뇌수술 로봇은 수술실 바닥에 고정을 하는 방식이었는데 고영 로봇은 환자 침대에 직접 부착을 합니다. 공간 효율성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소리겠죠.
심지어 올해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국내에서는 이미 서울대병원, 삼성서울병원, 세브란스 등에서 칠백 건 이상 수술을 성공적으로 진행했고, 최근엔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연구팀 논문이 미국의 제이엔에스라는 세계 최고 권위 학술지에 게재됐습니다. 기존 내비게이션 플랫폼 대비 정확도와 효율성이 우수하다는 연구 결과인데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 글로벌적으로 기술력을 인증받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진짜 돈이 되는 이야기 해드릴게요. 고영이 지금 미국 시장 공략에 올인하고 있는데요. 미국 내 상급병원이 총 천사백삼십칠 개 정도 되는데 고영은 이 중 삼백일 개 병원을 우선 타깃으로 잡았습니다. 이미 지난 칠월 미국 대학병원의 판매용으로 첫 설치가 완료됐는데 테스트용이 아니라 진짜 판매라는 겁니다. 이 로봇 한 대 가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백이십만 달러, 한화로 약 십육억입니다. 시장에서는 이십오 년 삼십 대 이상 설치 예상하고 향후 삼 년 내 이 백 대 이상 판매가 가능하다고 전망하고 있죠. 자, 단순히 계산만 해보더라도 이 삼십 대 팔면은 사백팔십억, 백 대를 팔면은 약 천육백억 정도가 넘습니다. 여기에 일본 피엠디에이 인증도 연말에 승인 예상되고 중국, 홍콩, 동남아, 인도까지 진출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자, 글로벌 의료용 로봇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삼 년 이백칠십칠억 달러에서 이천삼십 년 오백억 달러로 약 두 배가 성장할 전망인데 고영이 이 시장에서 선점 효과를 가져가면 폭발적인 성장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볼까요? 현재 이만 육천이백 원, 이 주봉으로 보나 이렇게 월봉으로 보나 상승 추세가 꺾일 기미가 보이지 않죠? 말 그대로 수직 상승하고 있는 중입니다. 가장 강한 저항선이었던 이만 이천오백 원을 한 번에 뚫어주면서 윗구간 매물대가 훨씬 가벼워졌죠. 이 말은 즉 소화해야 되는 물량이 적기 때문에 주가가 훨씬 더 쉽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투자자별 매매 동향도 보시면 기관 쪽에서 엄청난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지금도 대량으로 매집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외국인뿐만 아니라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기타 금융, 연기금 등 사모펀드, 기타 법인 전부 다 매수하고 있습니다. 또 이동평균선도 단기, 중기, 장기 할 거 없이 모두 다 완벽한 정배열 구조로 상승 추세가 확실하게 살아있어요. 거기에 더해 역대급 거래량이 계속해서 터지고 있죠. 이게 뭘 의미하냐? 세력들이 확실하게 들어왔다는 증거예요. 우리 고영은 지금 반도체와 로봇을 동시에 가진 코스닥 백오십 종목인데 지금 코스닥이 강하고 로봇과 바이오 섹터가 주도하는 시장에서 두 개의 엔진을 가진 고영이 안 갈 수가 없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너무 빠른 급등이 나와서 눌림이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눌림은 뭐다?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엄청난 매수 기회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 종목 이 구월부터 꾸준히 모아가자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만 오천 원대에서 매수하자고 말씀드렸을 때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도 수익 많이 보셨을 거예요. 못 잡으신 분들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눌림목 나올 때 추가 매수 또는 신규 매수 타이밍 잡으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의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삼 분기 실적 폭발, 영업이익 오백칠십오 퍼센트 증가, 에이아이 서버향 매출 급증, 그리고 뇌수술 의료 로봇 미국 판매 본격화로 에프디에이 승인, 세계 최초 침대 부착형, 한 대당 십육억, 이 글로벌 시장 확장, 중국과 동남아 시장 진출, 의료 로봇 시장 두 배 성장, 심지어 차트까지 완벽하죠. 신고가 경신에 거래량 폭발, 세력 매수 신호, 외국인과 기관들 수급 흐름, 본업과 신사업이 동시에 폭발하는 변곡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단기 급등 후 눌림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을 수 있지만 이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고영이 중장기적으로 최소 오만 원 이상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고영 주주님들 지금 구간 진짜 중요하게 대응해야 될 변곡점 구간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혼자서 이렇게 변동성 심한 시장 대응하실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십 퍼센트 급등했어요. 내일 조정 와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조정 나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제 팔아야 되나 더 빠지나 고민하다가 세력들한테 물량 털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다시 삼만 원 가면은 아 그때 왜 팔았지 하면서 또 후회하시죠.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해오신 거 아닙니까? 이제는 달라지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에이아이 서버 검사 장비 섹터 동향과 에프디에이 후속 진행 상황, 미국 병원 계약 소식, 일정 전부 다 체크하고 차트상 눌림 구간 왔을 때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거래량과 수급 흐름, 외국인 기관 움직임 분석해서 목표가 도달 시 분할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문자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자, 띄워드린 제 번호 공일공 육삼공팔 육사팔삼 보이시죠? 자, 여기로 고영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돈 받거나 뭐 회원가입 이런 거 일절 없어요. 대신 여러분들이 해주실 건 딱 하나, 구독하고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미 다른 주주님들께 이런 식으로 많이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이 구월 달에 고영 만 오천 원대에서 여기서 잡으세요 문자 보내드렸는데 그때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계시거든요. 덕분에 타이밍 잘 잡아서 수익 봤다, 더 빨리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감사 문자들 엄청 많이 받았습니다. 자, 근데 못 받으신 분들은 아 저도 그때 문자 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꼭 후회하시더라고요. 허나 이제 여러분들은 그런 후회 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특히 지금 고영 들고 계신 주주분들, 이 고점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몰라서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시죠? 혼자서 힘들게 고민하지 마세요. 눌림목 왔을 때 여기 추가 매수 타점입니다. 급등 나왔을 때 일 차 분할 매도는 여기, 이 차 목표가는 여기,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가격까지 잡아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아 지금 고영이 이런 상황이구나 확인만 해주시면 됩니다. 매매하실지 말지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는 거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문자 안 보내시면 다음 고영 삼만 원 갔을 때 아 그때 왜 문자 안 받았지 이렇게 후회하실 겁니다. 이 기회라는 것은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고 합니다. 이번에 대응 잘해서 오만 원까지 끌고 가면서 큰 수익 볼 준비가 되신 분들은 공일공 육삼공팔 육사팔삼으로 고영 딱 두 글자 적어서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책임지고 수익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